안녕하세요. 요가강사 민경수입니다. 오늘은 다운독에서의 어깨의 쓰임새, 이 어깨를 어디에 갖다 쓸 건지, 왜 이렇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잠깐 보죠. 먼저 자세를 한번 보고 시작할까요? 손바닥 매트를 밀어서 적어도 어깨, 견관절을 어느 정도는 움직일 수 있으셔야, 밀어낼 수 있어야 손바닥에서부터 견관절까지는 고정시켜 놓고 이제 몸을 움직일 수 있겠죠. 특히 뒤꿈치를 들고 내릴 때 아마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. 그냥 몸 전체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. 바꿔 말하면 손바닥에서부터 견관절을 고정할 수 없으니까, 이러고 버틸 수 없으니까 뒤꿈치를 들고 내릴 때 어깨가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내가 손바닥까지 완벽하게 써낼 수 있다라면 아마 이 상태에서 양쪽 손목에 무게가 거의 없을 거예요. 극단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이 상태랑 이 상태랑 밀어서 내 힘으로 버티고 있는 상태와 그냥 손에 기대면서 자세를 흉내내고 있는 상태랑은 완벽히 다를 거라는 얘기죠. 그럼 이걸 어디에 적용할 수 있을 거냐면 핸드스탠드 할 때 똑같을 거거든요. 바닥을 밀어서 내가 충분히 내 몸을 밀어 올릴 수는 있어야 다리가 떨어져도 손이, 팔이 내 의도한 대로 중심을 잡아줄 텐데, 어깨가 이 상태로 있으면 이제 어떻게든 저떻게든 뗄 수는 있겠지만 손목이랑 팔이 부하가 막 걸리기 시작한다라는 얘기죠. 그러면 핸드스탠드까지 꼭 봐야 하나? 그렇지도 않을 거예요. 푸시업을 한번 생각해 보죠. 푸시업. 이 상태에서 손바닥에서부터 팔꿈치까지가 버틸 수 있다라면 팔꿈치가 접힐 때 바깥쪽으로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. 손바닥에서부터 팔이 버틸 수 있다라면 팔이 바깥쪽으로 빠진다라는 얘기는 손목을 기준으로 팔이 못 버텼다라는 얘기고, 팔이 못 버티니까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이런 형태밖에 안 나오는 거죠. 버틴다라는 생각을 힘을 써서 유지한다로 바꾸어 말하면 이 상태에서 적어도 손목에서부터 팔이 힘을 써서 버틴다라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내가 의도한 대로 움직일 수 있겠죠. 꼭 이렇게 해야만 하나를 생각하면 그렇진 않아요. 하지만 두 개 다 비슷하게 흉내는 낼 수 있으셔야겠죠. 힘을 써서 하고 있는 거랑 힘을 안 써서 하는 거랑 두 가지를 내가 의도해서 힘을 안 쓰고 패시브하게 한다라면 아마 이런 형태가 나올 거고요. 유연하신 분들은 아마 가슴이 바닥에 닿을 거예요. 힘을 써서 한다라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. 두 가지는 다른 동작이고 의도하는 바도 다르고 목적성도 다를 거예요. 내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의도한 대로 움직일 수 있나를 생각해 보셔야 되고, 제가 수업에 해보면, 수업을 해보면 경험상 아무 생각 없이 하면 힘을 덜 쓰는 방향으로 하실 거예요. 몸이 알아서 찾아가죠. 굳이 몸의 입장에서는 되게 힘을 쓰면서 근육을 쓰면서 움직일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되고, 그 시작점이 다운독 같은 자세일 거예요. 다운독. 다운독을 내 힘으로 하는 거랑 그냥 비슷하게 흉내내는 거랑 완벽히 다를 거라는 얘기죠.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. 하시다가 혹시 손목이나 어깨에 부하가 너무 많이 걸려서 아프다, 뭐 찝히는 느낌이 난다, 꺾이는 느낌이 난다 라면 자세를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. 반드시 정-, 자세 점검을 해보셔야 되고, 자세가 정확하지 않은데 열심히 하면 다칠 수 있어요. 요거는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